여행은 한 번이면 충분하다고요? 아니요, 어떤 나라는 가면 갈수록 더 그리워집니다. 돌아온 순간부터 다시 떠나고 싶게 만들죠. 세계 여행자들이 다시 꼭 가고 싶은 나라로 꼽는 곳들은 안정성, 풍부한 볼거리, 음식, 문화적 매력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나라들이 많습니다. 각종 여행 설문조사와 통계에서 상위권에 오른 나라들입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귀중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일 위는 일본입니다. 깨끗한 거리, 편리한 지하철, 따뜻한 미소, 봄엔 벚꽃, 가을엔 단풍, 겨울엔 온천, 사계절이 매번 새로운 이야기를 선물합니다. 이 위는 이탈리아입니다. 로마의 콜로세움, 베네치아의 수로, 피렌체의 예술, 걸음을 옮길 때마다 인류의 역사와 낭만이 살아 숨쉽니다. 한 접시 파스타에도 천년의 혼이 담겨있죠. 삼 위는 프랑스입니다. 에펠탑 아래에서의 설렘, 루브르의 감동, 남부 휴양지의 햇살, 한번 다녀오면 낭만이란 단어가 무엇인지 새롭게 알게 됩니다. 사 위는 스페인입니다. 가우디의 건축이 하늘을 수놓고 밤마다 타파스와 와인으로 도시가 춤추듯 살아납니다. 여행자가 아니라 그곳의 주인공이 된 듯한 경험을 주죠. 오 위는 스위스입니다. 알프스의 눈부신 설경, 호수에 비친 햇살, 조용히 서 있기만 해도 마음이 치유되는 나라. 여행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선물합니다. 그래서 세계인들은 말합니다. 이 나라들은 한 번이 아니라 평생 가고 싶은 곳이라고. 혹시 당신의 인생에서 다시 가고 싶은 나라는 어디인가요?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. 화이팅!